자, 이차 부등식이야.
네.
이차 부등식. 이거 일 학기 때 배웠을 텐데, 그지?
네.
이차 부등식을. 자, 선생님이 x 플러스 일, 음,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자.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라고 해볼게.
네.
그리고 어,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라고 해볼게.
네. 네.
그지? 그럼 영보다 큰 애가 있고 영보다 작은 애가 있는 거야.
네.
그지? 어떻게 풀까? 음, 해보자.
됐어요.
잘했어, 완벽해. 이렇게 잘하는데. 자, 설명 한번 해줄래요?
그 이거 이차함수로 하면 어 일하고 이 이보다 그 영, 그 영이 크, 커야 커지는 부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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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신감 갖고 해. 맞고, 맞고 있으니까 지금. 어, 음,
영이 커지는 부분이 그 일, 일보다 작고 이보다 크, 클, 클 때 이렇게 되는 거고.
음, 잠깐만. 작고야, 작거나야. 이거는 and가 아니야.
작고요. 네?
어, or지.
네, 그러네요.
그지? 왜냐면요. 어떤 x가 일보다 작은 x가 일, 이보다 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네.
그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되니까 또는입니다.
네.
합집합이란 얘기야.
네.
그지? X가 일보다 작거나 x가 이보다 큰 거야.
네.
그지? 얘는 어떻죠?
그 일하고 이, 그 이거 이차 함수로 나타내면 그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영보다 작은 부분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그 부분이 영보다 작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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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지? 그러면 아까 이 문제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봐봐. 얘 한번 해볼까, 네가? 똑같잖아.
네.
봐봐. 이거 이차 함수로 한번 풀어볼래? 방금 했던 것처럼.
네.
음.
이렇게 돼요.
그치. 그러니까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할 수 있겠죠.
네.
자, 선생님이 얘를 음, 완벽해.
네.
잘했어. 얘를 대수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 뭐냐면 플러스면 곱해서 플러스라는 건 둘 다 양수라는 얘기 아니니?
네. 네. 그렇죠.
그지? 둘 다 양수라는 얘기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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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플러스. 맞지?
네.
그리고 마이너스 and 마이너스 이거잖아.
마이너스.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 플러스라는 얘기는 x 마이너스 일이 가져왔어, 일로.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
네.
맞죠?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커.
네.
맞지? 그러면 x가 일보다 커.
네.
맞죠? x가
이보다 크죠.
이보다 커. 그러면 여기서 그리고면 얘가 지금 and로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 그럼 일보다 큰 영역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보다 큰 영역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치? 어, 그럼 그리고면 어디일까?
네. 어, 이보다 큰.
어, x가 이보다 크다 하나만 선택하게 되겠지.
네.
X가 이보다 큰 거야. 됐냐?
네.
어? 그럼 마이너스면 x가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럼 x가 일보다 작지.
네.
그리고 x가 이보다 작지.
네.
얘도 and지.
네.
그지? 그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서 일, 이면 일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교집합은 여기지.
네.
그지? 그러니까 x가 x가 어, 일보다 작다가 나오겠지.
일보다.
그지?
그렇죠.
그래서 얘가 큰 것보다 어, 뭐야? 큰 것보다 크거나, 맞지?
네.
작은 것보다 어, 작은 거지.
작거나. 네.
이해돼?
네.
봐봐. 큰 것보다 크면 큰 것보다 크면은 풀풀 나오겠지.
네.
왜냐면 큰 수보다 크니까 지금 영으로 만드는. 작은 것보다 작으면 마마 나오겠지.
네.
됐냐?
네.
자, 얘는 어떨까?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곱했을 때 영보다 작은 거는 어떻게 될까? 부호가 하나가?
하나가 마이너스겠죠.
어, 하나가 마이너스고 마플 또는 풀마지.
네.
근데 잘 생각해봐. 항상 이 둘 중에 하나는 되고 하나는 안 되거든?
네.
뭐가 될까?
음.
일 번과 지금 이 번이 있는 거야.
네.
그지? 일 번과 이 번이 있는데 뭐가 되고 뭐가 안 될까?
어, 일 번 안 되고 이 번 되지 않을까요?
어, 왜?
왜냐고요?
어, 이유.
음, 그,
음.
일단 그 예, 예를 들어서
음. 음.
그 x가 일이라고 치면 그 여긴 영이 되고 그 여긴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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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가 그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인 거는 그 아무리 찾아도 그 없지 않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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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리 찾아도 없는 이유가 뭐냐고.
글쎄요.
에이, 당연하잖아. 네가 영을 넣었는데 일 점 오를 생각을 해봐.
네.
일 점 오 생각하면 얘는 플러스 나오지.
네.
얘는 마이너스 나오지.
네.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엑스 마이너스 이는 필연적으로 얘가 더 크잖아.
그죠. 네.
얘가 항상 더 크지. 왜냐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빼기 일을 한 거니까.
네.
맞지? 항상 얘가 더 크지.
네.
항상 얘가 더 큰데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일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겠지. 그치? 그래서 풀마만 되는 거지. 그럼 답 나왔네.
네.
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 거지.
네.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은 거지.
네.
그러면 여기서는 and지 또.
네.
그지? and니까 x, 으이씨. x가 뭐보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가 나오는 거야.
이보다 작다. 그렇죠.
이해가 돼?
네.
그지? 자, 이거 지금 마이너스로 안 하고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되니? 요건 이해했지 방금 얘기한 건.
네.
요거 한번 풀어보자. 아, 작은 것보다 크고 큰 것보다 작다는 거 알았죠? 이 번은 지금 음.
네.
얘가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로 돼 있어 영보다 크다.
네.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로 돼 있어 영보다 작다. 요거 두 개 한번 풀어봐.
네. 그 대수적으로요?
음. 아니 뭐 어, 대수적으로 한번 풀어봐.
잠깐. 그래서 답이 뭐가 돼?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네.
이렇게 답이 나온 거야?
네.
다 해서?
네.
정답이야. 어. 잘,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근데 익숙해지면, 응?
네.
결과를 암기해서 하면 좋아.
네.
어, 이걸 할 때마다 나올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나오는지 알았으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네.
큰 거. 영으로 만드는 큰 게 지금 영으로 만드는 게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잖아.
네.
그럼 큰 게 이거잖아.
네.
그지? 큰 거보다 크거나. 맞지?
네.
작은 거보다 작은 거보다 어, 작거나.
작거나.
됐지?
네.
응. 예. 음.
음. 됐어요.
됐어.
네.
어. 이거 왜 이렇게 나오는지 설명해 줄 수 있겠어?
네.
어떤 거? 해봐.
그,
음.
그 이거는 x 더하기 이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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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면서 해봐.
얘는 그 x 더하기 일에 더하기 일을 하기 때문에 얘가 더 크기 때문에 그 얘가 플러스가 되면 얘가 마이너스가 될 수 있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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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다시. 어, 어, 그렇지.
얘가 플러스가 되면 얘가 마이 근데 얘가 플러스가 되면 얘가 마이너스 된다?
얘가 더 크니까. 음. 음. 음.
이건 어, 말이 되지 않죠.
음. 그렇지. 얘가 더 크기 때문에.
네.
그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풀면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얘도 외우면 좋다 그랬지.
네. 네.
영으로 만드는 숫자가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잖아.
네.
그럼 큰 게 뭐야?
네.
큰 게.
큰 게요?
어.
얘가 더 크죠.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가 큰 게 얘지, 그지?
네.
그래서 어, 작은 수, 이게, 이게 크고 이게 작잖아.
네.
그지? 작은 수보다 크고 큰 거보다 작다 이러면 되지.
네. 네.
그지? 작은 수보다 크고 큰 거보다 작다. 그지? 아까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네.
x 마이너스 알파 영으로 만드는 숫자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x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이게 영보다 크다가 있겠고 영보다 작다가 있잖아. 그지?
네.
그럼 크다는 크다는 만약에 알파보다 베타가 크다라고 하면 어? 큰 숫자가 지금 베타야. 그러면 항상 얘는 x가 알파보다 작거나 또는 x가 베타보다 크다야.
네.
그지? 작은 거보다 작은 거보다 작거나, 맞지?
네.
큰 거보다 큰 거야. 그지? 작으면, 응? x 알파, x 베타가 영보다 작으면 x는 작은 거보다 크고 큰 거보다 작은 거지. 항상 이런 식으로 나와. 그지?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하는 건 좀 비효율적이지, 그지?
네.
익숙해지면은 이렇게 한 번에 좀 하라고.
네.
됐어요?
네.
오케이?
네.
음.